너 언제 죽음?
너 죽을 때.
곧 죽겠네. 근데 너 왜 파르페 안 먹어?
아니, 존나 단 걸 왜 먹어, 그거.
안 단데 별로.
나 단 거 싫어.
에이, 단 것도 너 싫어함. 아니, 안 단데 레알 한 입만 먹어봐. 안 담 진짜로. 달면 아, 그냥 싼 생크림 빼고 먹자 씨.
아, 생크림 있잖아.
달아?
달고 느끼해.
와, 이렇게 달면 진짜.
이거 먹어볼래?
와, 진짜 죽이고 싶다. 너 이런 것도 달아 하면 인생 헛사는 거임 레알. 이거 너무 맛있다. 내가 다 마실래.
꺼져.
팔찌 결국 못 찾았어.
아니, 못 찾은 게 아니라 끊어주는 거겠지.
아, 뭔 개소리야. 집에 있다니까. 집에서 잃어버렸다니까.
구라까지 마.
아, 진짜임.
네 알바하다 잃어버린 거 아니야?
뭔 개소리야. 아니, 진짜임.
야, 근데 여기 안에서 왜 가루가 씹히지? 레모네이드 가루인가? 레모네이드가 원래 가루야? 액상 아니야?
그니까. 아씨. 구라임.
아, 뒤질래?
뭔 소리야. 다 먹고 깨끗하게 입 깨끗하게 한 다음에 마셨는데. 아, 그래. 야, 갑자기 생각났다. <laughs> 아니, 내가 민석이랑 알바 같이 했잖아. 알바 끝나고 나서 데려다 주거든? 근데 민석이랑 나랑 집이 약간 좀 가까우니까 같은 데서 내렸단 말이야. 그래서 원래 민석이는 11시에 끝나고 난 10시에 끝나서 원래 따로 퇴근했었거든? 근데 어느 날 나랑 10시에 같이 퇴근했단 말이야. 그래서 차를 같이 타고 퇴근했어.
응.
그게 처음이었단 말이야.
응.
근데 사장이 뭐라 했는 줄 알아? 같이 내린다니까? 뭐 둘이 심야 데이트하냐고, 야간 데이트하냐 하러 가냐고 물어보는 거임.
아, 네 커플인 줄 알아?
어! 내가 아니라 했는데 근데 약간 내가 아니라고 하다가 처음엔 히히히 받아주는 척 하는 거지.
아.
그래서 내가 엥? 아닌데요 이러다가 김민석도 에? 막 이러면서 과민 반응을 하는 거임 진짜 완전. 처음엔 그랬거든?
어.
근데 두 번째 때는 오늘도 야간 데이트 잘 즐기고 막 이러면서 내려다 주는 거임.
응.
맨날 그랬어. 같이 내려줄 때마다.
응, 응.
아, 맞아 맞아. 그리고 <laughs> 가게가 이렇게 바로 옆 가게거든? 어느 날 김민석이 10시에 끝난 거야. 그래서 그냥 기다리고 있었거든? 걔가 아직도 마감하고 있길래 걔네 가게 앞에서 이렇게 멀뚱멀뚱 서 있었는데 사장이 또 뭐라 했는 줄 알아?
어. 뭐래?
채연아 좀만 기다려. 남자친구 퇴근시켜줄게. 이지랄 했음. 네? 네? 이랬어. 그때 진짜 너무 당황해가지고 네? 네?
야, 그래서 김민석이 그만둔다고 했을 때 니도 같이 잘린 거 아님?
그런 건가? 말이 안 되는데.
그러니까 커플이니까 그냥 커플인 줄 아니까 너네 둘이 같이 들어왔다 같이 나가는 걸로 안 거 아니야?
에반데. <clears throat> 진짜 걔랑 나랑 잠깐만 붙어있으면은 일 안 하고 둘이 꽁냥꽁냥 거리고 있어 막 이러는 거임.
어.